예수께서 거기서 떠나 유대 지경과 요단강 건너편으로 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다시 전례대로 가르치시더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묻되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모세가 어떻게 너희에게 명하였느냐? 이르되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주어 버리기를 허락하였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마음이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이 명령을 기록하였거니와 창조 때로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으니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더라. 집에서 제자들이 다시 이 일을 물으니 이르시되 누구든지 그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에 장가드는 자는 본처에게 간음을 행함이요 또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데로 시집가면 간음을 행함이니라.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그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아멘. 오늘 함께 보는 이 본문 우리 1절에서 16절까지 무엇보다 여기서 또 1절에서 12절은 부부 관계에서 이혼 문제에 대한 내용을 여기 다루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3차 갈릴리 사역을 마치시고 가버나움에서 갈릴리 바다 서쪽 맞은편에 있는 유대 지경, 곧 베레아 지역으로 이동하십니다. 십자가 고난의 길로 향하시고 있는 그런 길입니다. 그곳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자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1절에서도 보면 알다시피 1절의 표현대로 다시 전례대로 가르치시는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예전처럼 늘 하시던 대로 예수님은 가는 곳마다 다양한 사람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렇게 하나님의 그 복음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시험하는 외부인과 같은 이 바리새인들이든 늘 함께 지내는 내부인인 제자들이든 늘 갈 길 없이 떠도는 많은 무리든 아니면 또 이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그 뒤에 나오는 부자 청년이든 주님은 십자가의 그 수난의 길이 가까워 와도 죽음의 날이 임박할지라도 맡겨진 종의 사명인 복음 전파 사역은 계속되고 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외부인과 그리고 내부인 다양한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복음의 삶을 살아야 하는 사명이 주어져 있는 한 예수님과 같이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또 가르치는 삶을 살아야 함을 깨닫게 해주는 본문인 것 같습니다. 언제나처럼 바리새인들이 2절에, 오늘 이 본문 2절에 나오는데요. 이들은 복음서에서 항상 예수님의 입장에서 나쁜 평판을 받는 자로 나타나는 그런 부류들입니다. 바리새인들은 토라를 해석하고 일상의 삶에 적용하는데 초점을 두고 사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구전이 모세 시대로부터 전해 내려왔다는 것을 늘 믿어왔기 때문에 이 구전에 대해서 아주 큰 가치를 두었던 그런 부류입니다. 또한 그들은 사두개인들과 달리 죽음 이후에 부활을 믿고 천사들의 존재를 믿는 그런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께 언제나처럼 율법 문제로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배우고자 물은 것이 아님을 우리는 여기서 시험하여 물었다라는 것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아마도 이 헤롯 왕이 이혼과 재혼 문제를 지적하다가 세례 요한이 죽임을 당한 그 상황에 이혼에 대해서 예수님의 입장을 밝혀 넘어뜨리게 하려는 그런 의도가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질문에 아주 지혜롭게 대질문을 하시지요. 모세는 어떻게 하였느냐라고 묻습니다. 자, 이것은 이혼이 하나님의 원래 의도가 아니라 모세의 어쩔 수 없는 의도였다라는 것을 밝히려는 그런 강조하시려는 마음이셨습니다. 자, 그러자 바리새인들은 이렇게 대답하죠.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주어 아내를 내어버리기를 허락했다라고 합니다. 그들은 신명기 24장 1절에서 4절까지 기록된 이 모세의 율법이 이혼 증서의 그 내용을 보고 기록된 대로 모세 율법이 이혼을 명령했다, 그렇게 이해했던 것입니다.
주님은 마가복음 10장 5절 말씀에 너희 완악한 마음 때문에 이 명령이 기록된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6, 7, 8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6, 7, 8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창조 때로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으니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라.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 말씀은 창세기 1장 27절과 2장 24절 말씀을 인용하신 말씀이십니다. 자, 이것은 이혼 문제에 대해서 기록된 모세 율법보다 훨씬 전에 창조 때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9절에 예수님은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더라 라고 하셨습니다. 피조물인 사람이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관계를 나눌 수 없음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배우자를 버리고 다른 사람과 다시 결혼하는 것을 명백한 간음이라고 그렇게 제자들에게도 가르치십니다. 일평생 우리는 하나님께서 맺게 하신 한 사람만 사랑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결혼 이후 또 다른 운명적인 사랑을 만나게 되었다라고 그런 죄악을, 그런 간음을 아름다운 것으로 꾸며내는 세상의 사랑에 현혹되지 마십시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결혼 제도를 우리는 귀하게 여겨야 할 것입니다. 둘이 한 몸 되게 하신 것을 주님의 한 몸 된 교회로 거룩하게 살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이 여기 있습니다. 간음으로부터 언제나 우리는 또 부부로 한 몸을 이루어서 이 간음으로부터 거룩을 철저히 지켜 행하며 하나님의 원하시는 믿음의 가정을 이루어가는 그런 우리 믿음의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13절, 14절에 보면 부모된 자들이 예수님께 만져주심을 바라고 자신의 어린 자녀들을 예수님께 데리고 가자. 자, 이들을 꾸짖고 제지하는 제자들에게 우리 예수님은 거룩한 분노를 내십니다. 사실 제자들은 자기 할 일을 한 것뿐인데 혼나는 것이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노하시고 그 어린 아이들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들이 오는 것을 막지 말라고, 허용하라고, 그들을 안아주시고 안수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그러면서 주님은 이 어린아이와 같이 낮고 연약하여 하나님만 의지하고 순종하는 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것이라고 합당하다고 그렇게 가르치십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교회로, 한몸된 교회로, 가족된 교회로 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주님과 연합하여 한몸된 교회로, 거룩한 교회로, 어린아이처럼 낮고 연약하지만 하나님만 의지하고 믿음으로 순종으로 귀한 교회로 살아가시는 그런 우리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길 시간 간절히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의 교회로 한 몸으로 살게 하옵소서. 아내를 자신처럼 사랑하고 남편을 존경하고 부모를 공경하고 자녀를 노엽게 말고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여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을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주께 하듯 기쁜 마음으로 섬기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 몸 되게 하신 것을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나뉘지 않도록 우리의 가정 가운데 주님의 영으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 되고 거룩하게 하여 주옵소서. 늘 어린아이처럼 마음을 높은 데 두지 말고 낮은 데 두어서 우리의 연약함을 통해 주로 인해 의롭고 온전케 하시는 은혜로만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